빵순이들이 환장할 웹툰, 보다 보면 빵 먹으러 갈 웹툰, 사탕도 먹고 싶어지는 웹툰. 우리나라 최초의 양과점 경성빵집에서 일어나는 사랑, 갈등, 시대에 관한 이야기, 힐링 제과 드라마 카카오 페이지에서 연재 중인 경성빵집 리뷰입니다. 1948년 경성, 술집에서 곤경에 처한 여자, 그리고 여자를 구하기 위해 뛰어드는 한 남자, 곧 싸움이 일어나는데 그때 한 명이 무기를 꺼내듭니다. 아, 이건 바게트? 에? 빵? 대체 둘은 누구고 어쩌다 이런 상황이 된 걸까요? 이야기는 시간을 거슬러 며칠 전 어느 한 산골짜기 마을에서 시작합니다. 한 집의 주방에선 유독 고소하고 달달한 냄새가 맴도는데요. 그 안에선 여자가 분주히 요리를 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야기의 주인공 소앙금. 그녀가 만들고 있는 건 겨울철 누구나 한 번은 생각나는 간식, 팥이 듬뿍 들어간 찐빵입니다. 앙금이는 찐빵 가게를 운영했던 아버지를 보며 나만의 찐빵 가게를 차리겠다는 꿈을 키웠고 지금도 열심히 빵을 만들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버지가 돌아가신 지금 어머니는 딸이 다시 힘든 찐빵 가게를 운영하게 두고 싶지 않았습니다. 얼른 부잣집에 시집을 보낼 생각만 하고 계셨죠. 결국 혼수를 위해 아빠가 남긴 찐빵 가게조차 팔아버립니다. 아직 자신의 꿈을 포기할 수 없던 앙금이는 빵을 팔아 혼수를 갚겠다며 서울로 향합니다. 그녀의 목표는 서울의 빵집, 경성빵집. 그런데 한눈 팔면 코 베이는 서울. 앙금이는 일을 소개해준다는 남자를 믿고 따라갔다. 딱 봐도 정상이 아닌 가게에서 일을 하게 되는데요. 벗어나 도망치려던 순간 바게트를 든 한 남자 홍태랑이 나타났고 그렇게 기묘한 만남이 이뤄진 겁니다. 싸움이 점점 난폭해지던 그때 금발에 장발을 한 남자까지 나타나 싸움을 중지했고 앙금이는 두 남자의 도움 덕에 가게를 벗어날 수 있었죠. 두 남자의 이름은 홍태랑 그리고 피에르. 우연히도 둘은 경성빵집의 점장과 사장이었습니다. 서울 상경 1일차 앙금이는 드디어 경성빵집에 도착했습니다. 그렇다고 바로 앙금이의 두근두근 제빵 라이프가 시작된 건 아니죠. 마침 경성빵집에선 새로운 직원을 모집하고 있었고 앙금이도 지원하게 되는데요. 경쟁자 3명과 함께 가장 자신 있는 빵 만들기 시험을 치르게 됩니다. 하지만 다른 지원자들의 견제로 인해 다 쏘아놨던 팥을 엎어버리고 결국 시간을 제때 맞추지 못해 실격! 당했지만 이번에 갑자기 등장한 회장님이 정성을 들여 만든 찐빵의 맛에 반해 경성빵집의 견습생으로 일을 시작하게 됩니다. 거기서 만난 새로운 세계! 찐빵만 알던 앙금이에겐 롤케이크, 화과자, 찹쌀 도너츠, 그리고 함께 곁들여 마시는 다양한 차까지 신기하기만 했습니다. 이제야 제대로 시작한 서울 생활, 앙금이는 경성빵집에서 어떤 일을 겪게 될까요? 뒷이야기가 궁금하시면 더보기에 링크로 가보세요.
팥이 가득 들어간 찐빵, 버터에 구워 고소한 식빵, 달콤한 생크림이 발려 부드러운 케이크. 지금 이걸 녹음을 하면서도 입에 침이 아는 맛이 맛있다고 보다 보면 배가 절로 고파지는 웹툰이었습니다. 이 장점만으로도 이미 볼만하다니까요. 저는 경성빵집이라는 양과점에 관한 이야기가 재밌었습니다. 요즘은 골목골목마다 카페가 있잖아요. 저는 예쁜 카페나 디저트가 맛있는 곳을 다니는 걸 좋아하는데 경성빵집을 보고 있자면 저런 옛날 빵집, 최초의 양과점이 우리나라에 생기면서 지금의 카페가 생겼구나 하며 새삼 신기하게 보게 되더라고요. 지금이야 다른 나라의 빵들이 익숙하지 저 때는 케이크 한 조각, 식빵에 커피 한 잔이 얼마나 신기했을까 또 생각해보면 재밌고요. 케이크를 만들고 제빵으로 경연을 하며 겨루고 하는 것도 재미있지만 무엇보다 드라마 같은 서사가 있는 작품입니다. 앙금이의 성장 그리고 시대에 관한 이야기를 빵집으로 풀어내는 스토리예요. 능력은 충분하지만 아직 여성이라는 이유로 꽃을 피지 못했던 앙금이 결혼을 피해 서울로 도망쳐 우연히 태랑을 만나고 비로소 날개를 펼치는 이야기죠. 처음엔 빵집 직원들의 도움을 받고 서툴기도 했지만 나중엔 경성빵집에 없어서는 안 되는 인물이 되면서 스스로 자립할 수 있는 힘을 갖게 되는 이야기입니다. 다른 사람과의 갈등을 해결하며 내적으로 성장하기도 하는데요. 주변엔 앙금이를 시기하는 직원도 있고 자신이 없으면 안 될 거라 말하며 앙금이의 자존감을 깎는 약혼자도 있죠. 반면에 태랑처럼 호의를 보여주는 인물이 있고 함께 응원해주는 직원들도 있습니다. 이들과 함께 역경을 헤치며 앙금이는 더 단단해집니다. 그리고 색다른 감정을 배우기도 합니다. 시간이 지나며 처음 도움을 줬던 태랑에 대한 호기심이 피어난 건데요. 가끔 그게 단순한 호감인지 더 나아간 감정인지 깨달아가는 과정을 보는 게 작품의 또 다른 재미입니다. 각 캐릭터들이 갖고 있는 서사도 하나같이 흥미롭습니다. 프랑스인 아버지에게 입양되어 프랑스인이지만 우리나라에 대한 애착은 누구보다 강해서 앞장서서 나라를 위해 싸우는 태랑. 어릴 때부터 영특했지만 여자라는 신분 때문에 집안의 반대를 받으며 자라 결국 앙금이를 질투하게 되는 캐릭터 단미까지 모두 사연을 갖고 있어서 멋대로 욕할 수 없는 인물들이 많습니다. 이런 다채로운 인물들을 뭉쳐 정말 재미있는 드라마를 만들어내는 게 장점입니다. 작품 속의 경성빵집은 마치 우리나라를 빗대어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1948년은 광복이 얼마 되지 않았고 곧 혼란스러워지는 시기죠. 풍요로웠던 시기에는 많은 사람들이 경성빵집을 찾아서 커피를 마시고 빵을 먹으며 부흥했지만 경기가 안 좋아지고 여유가 없어지자 흥했던 최초의 양과점마저 함께 쇠락해가죠. 복잡한 시대를 빵집의 성공과 실패 그리고 극복으로 보여줍니다. 오늘은 카카오 페이지에서 연재했던 경성빵집 리뷰해봤습니다. 다양한 장점, 스토리 이야기해봤지만 처음에 말했죠. 빵이나 사탕 만드는 모습이 너무 맛있어 보인다니까요. 그게 가장 큰 장점임. 그리고 귀여운 앙금이 보는 맛도 있답니다. 지금 완결이 나고 외전까지 나왔으니 한 번에 쭉 몰아보시면 좋을 웹툰이에요. 그럼 지금까지 김리웹이었습니다. 오늘도 맛있게 드세요.